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3년 8월 말띠 운세 완벽 정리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거래운 매매운 일자별 운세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8월 재물운. 지출해야 할 일이 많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나중에 곤란을 당하지 않도록 평소에 지출에 대한 계획을 꼼꼼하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재테크는 곤란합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의 비중이 훨씬 높은 시기입니다. 자금의 흐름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은 이번 달에 내리지 마세요. 판단력이 다소 흐려지는 시기이니 자신의 생각이 틀린 것이 아니라 운이 따라주지 않는 때입니다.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욕심 없이 보내는 것이 현명한 달입니다. 8월 애정운. 상대로 인하여 마음고생을 하는 시기입니다. 자연히 다툼이 많아지게 되지요. 때로는 실망하고 헤어짐을 생각하는 수도 있습니다. 작은 오해도 크게 느껴지는 시기이니 너무 성급하게 결정 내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툼은 순간의 다툼으로 끝내는 것이 지혜입니다. 솔로들은 주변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에 장애가 있으니 마음의 상처를 받는군요. 이미 마음을 준 사람이 있다면 상처가 되는 시기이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사랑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새롭게 사랑하고자 한다면 조금만 더 인내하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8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7, 15, 16, 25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2, 8, 10, 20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4, 7, 15, 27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4, 7, 15, 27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7, 16, 24, 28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7, 15, 25, 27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4, 12, 16, 24, 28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8, 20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10, 18, 30일입니다. 8월 처방전. 좋지 않은 달이군요. 어려운 날은 분명하게 체크하여 경계를 해야 합니다. 좋지 않은 흐름은 반드시 상처를 주게 마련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8, 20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10, 18, 30일입니다. 모나지 않은 둥근 돌을 소지하시면 좋습니다. 책상이나 잠자리에 가까이 두시기 바랍니다. 샤워나 목욕물에 담그고 목욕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진회색, 남색이며 숫자는 1, 5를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남에서 정동으로 움직이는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비읍, 시옷 자음입니다. 8월 건강운. 감성 리듬과 신체 리듬의 조율이 잘 되지 않는 달입니다. 아마 스트레스를 받거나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아서 감정에 동요가 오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간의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 달입니다. 스트레스나 과로 혹은 음주 등은 바로 간에 무리를 주어 피로도를 평소보다 심하게 증강시킵니다. 이번 달은 몸을 혹사시키거나 감정적으로 대립하는 일 등이 바로 건강 악화의 원인이 되므로 중요한 일이나 무리한 운동에 대한 계획은 다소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달쯤 쉬어가는 것도 전체적인 입장에서는 그다지 나쁘지 않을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8월 영업거래 매매운. 서류나 문서 혹은 매매 계약 등에 절대 본인 명의를 서명하지 않도록 하세요. 또한 본인이 주도하는 것도 좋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는 달이니 절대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관망을 유지하셔야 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7, 15, 16, 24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4, 12, 16, 24, 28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8, 22, 10, 18, 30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무리하면 안 되는 달임을 명심하세요. 8월 일자별 운세. 1일 화 자신의 위치를 믿고 일을 섣불리 벌인다면 오히려 낭패가 됩니다. 자중하고 기다리면 자신에게 맞는 역할이 주어질 것입니다. 먼저 앞서는 시기가 아니라 기다리는 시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일 수월덕 자신의 뜻에 반하여 주변에 적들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항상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판단이 많이 흐려지는 시기이므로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3일 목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을 모두 듣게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느낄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 일도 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4일금 도화천을 재물이 증가하고 주변에 신용과 신뢰가 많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역량에 대한 발휘가 대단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더욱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5일 토자칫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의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6일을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다소간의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크게 나쁘지는 않은 날이나 지출이건 혹은 자신의 몫이건 나의 것에 대한 관리를 다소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7일 월 자신의 생각이 비교적 분명하게 표현되는 시기로 특히 재물과 관련하여 크지는 않지만 수익도 생기는 시기입니다. 좋은 시기이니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8일 화양인 의욕만을 믿고 먼저 말하고 행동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의욕과 기운은 넘치지만 결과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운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기운으로 오히려 큰 해가 될 수 있는 법입니다. 9일 수역 마천덕오해와 불신 마찰이 많은 시기입니다. 자중을 특별히 요하는 시기로 특히 아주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하게 구설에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10일 목나를 해하거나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자주 접촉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제안이나 권유 혹은 부탁 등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큰 피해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11일 금재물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자신이 직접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판단력이 다소 흐려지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은 뒤로 미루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것입니다. 12일 토월덕 천을 억지로 나를 알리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일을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강화시키는데 주력하면 문제가 없는 운세입니다. 13일 지출에 대한 관리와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소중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기운상으로는 크게 좋거나 나쁜 날은 아닙니다. 14일 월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15일 화 자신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판단력도 뛰어나며 주변이 자신의 능력을 저절로 알아주는 때이니 활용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16일 수도와 천을 자신의 품격과 인격 그리고 판단력이 뛰어나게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외부에서 보는 자신의 모습이 대단히 돋보이는 시기이므로 활동적인 분야에 매진하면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단히 좋은 시기입니다. 17일 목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을 모두 듣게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느낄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 일도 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18일 금재물과 관련한 약속 차용, 보증 등은 크게 해를 입는 날입니다. 주변의 부탁이나 권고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물을 운용하는 분들은 운용의 규모를 대폭 축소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19일 토 좋지 않은 기운의 시기입니다. 지위가 불안하거나 재물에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가까운 사람과 다툼수로 헤어짐을 겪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이니 피해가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21일 양인고집이 강해지는 날로 일의 흐름이 잘 풀린다고 해도 항상 마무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짜증나는 일이 생겨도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21일 월령 마천덕운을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문서나 보증 등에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일적인 제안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22일 화월덕재물과 관련한 약속 차용, 보증 등은 크게 해를 입는 날입니다. 주변의 부탁이나 권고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물을 운용하는 분들은 운용의 규모를 대폭 축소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23일 수재물도 파행을 겪고 일도 뜻하는 대로 되지 않는 시기입니다. 더욱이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오해를 받아 다툼이 발생하거나 따돌림을 당하게 되기도 합니다. 처신과 행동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시기이니 절대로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는 날입니다. 24일 목천을 일 처리가 잘 되고 능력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를 질투하는 이도 있으니 신경이 써지네요. 좋은 기운 중에 조심해야 할 기운도 함께 있는 날입니다. 25일 금수익이 생겨도 지출할 곳이 함께 생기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즐거운 지출이거나 능력이 되는 지출이어서 곤란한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좋은 흐름이네요. 26일 토억지로 나를 알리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일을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강화시키는데 주력하면 문제가 없는 운세입니다. 27일 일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8일 월 도화천을 흐름에 무리는 없지만 기운이 다소 모자란 느낌이 드는 날입니다. 뭔가 부족한 듯 이루어지는 날이니 조금 모자라게 좋은 날입니다. 29일 화다툼이 많거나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날입니다. 지위를 남용하면 오히려 큰 해를 당하게 되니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자신의 능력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30일 수 자신의 뜻에 반하여 주변에 적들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항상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판단이 많이 흐려지는 시기이므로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31일 목진행하던 일에 차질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문제가 없던 곳에서 생길 것이니 차분하게 살펴보세요. 미리 대비할 수 있는 문제지만 대비하지 않으면 곤란에 빠집니다. 8월 총론. 억지로 이룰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계획이 틀어졌다 하여 절대 무리수를 두어서는 안 됩니다. 틀어질 계획이 틀어진 것이니 억지로 맞추려다 오히려 화를 당하게 됩니다. 이번 달은 앞서기 위한 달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을 보다 면밀히 검토해야 하는 때입니다. 앞선 계획이 있다면 충분한 점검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앞세우면 안 됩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나서 관조하는 지혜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사태를 관망하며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제3자의 일에는 절대 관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선의로 주변을 돕고자 하나 오히려 좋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공연히 마음이 상하고 가까운 사람과 멀어지는 느낌을 받게 되지요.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문제로 고민이 많은 시기이니 마음을 잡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하는 시기군요. 가족관계도 편안하지 않으니 쉴 곳이 없는 시기네요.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할 것이니 닥친 문제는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상대의 마음을 보다 많이 살펴야 하는 달입니다. 감정이 혼란한 달입니다. 서로를 지나치게 구속해서는 안 되며 사소한 일로 다툼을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이별을 원하지 않는다면 오해받을 일도 해서는 안 되며 자신의 감정을 조금은 죽이고 지내야 합니다. 새로운 인연에게는 너무 깊은 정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어차피 긴 인연은 아닙니다. 자금을 운용하는 분은 규모를 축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의 비중이 높은 달입니다. 들어오는 것보다는 나가는 재물이 많은 시기이니 지출관리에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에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지 않는 성향을 보입니다. 거래도 좋지 못합니다. 분주한 가운데 답답함이 따릅니다. 결과가 분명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바쁘게 움직여야 하니 무료함이 따르거나 의욕이 떨어지게 되지요. 계획한 일에 차질이 올 것입니다. 결과를 속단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니 확실한 일에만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도움을 청하고자 만나는 인연이 있다면 큰 실익이 없습니다. 외부의 기운은 평이한 흐름입니다. 남을 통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억지로 부여받은 감투이거나 책임만 따르는 자리입니다. 자신이 머무는 자리를 검토해야 하는 시기이니 지위의 상승이 아니라 현실적 지위를 유지해야 합니다. 변화를 가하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은 부족한 것이 맞습니다.
억지로 일을 구하려 하지 말고 현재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에 더 집중하는 것이 지혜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